안녕하십니까, BMW 칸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보기 힘든 차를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새로 나온 2 시리즈 차량인데요. 220 모델입니다. 220 모델 같은 경우는 M스포츠랑 M스포츠 디자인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고요. 베이스 모델은 없습니다. 색상 정말 특이하죠? 이게 바로 Thunder Night 색상입니다. 약간 보라색은 보라색인데 뭔가 약간 마이구미? 약간 그런 젤리 같은 보라색 색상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전장이 4545입니다. 상당히 컴팩트한 차량이에요. 그래서 작은 차를 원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찾으시기도 하고, 일단 가격적으로 M스포츠 디자인이 4,999만원, 그리고 M스포츠 같은 경우는 5,350만원으로 360만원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베이스 모델 없다고 말씀드렸죠? M스포츠랑 M스포츠 디자인 두 가지 생긴 거 똑같습니다. 다만 옵션에 약간의 차이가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컴팩트한 걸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가성비 좋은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선택하는 BMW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이 시리즈에도 iconic kidney 그릴 장착이 되었습니다. 상당히 이게 고급 차량이라는 거를 딱 보여주는 디자인적인 요소인데요. Adaptive LED 헤드라이트 장착이 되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M 스포츠 모델이다 보니까 앞에 보시면은 이제 투톤으로 딱 들어가 있죠. 그래서 상당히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옆에서 봤을 때 휠 되게 이쁘죠? 18인치 휠이 들어갔는데요. 하지만 이 차는 M 스포츠임에도 불구하고 아쉽지만 블루 캘리퍼라든지 레드 캘리퍼가 장착이 되지는 않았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M 딱 적혀 있죠. 크기를 딱 옆에서 봤을 때는 딱 이런 느낌입니다. 전체적으로 뭐 그렇게 확 큰 느낌은 아니에요. 3 시리즈보다 조금 작은 느낌? 그렇기 때문에 뭐 혼자 혹은 둘이서 타거나 아니면 뒤에 자녀들, 어린 자녀들을 태울 때는 딱 적당한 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후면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리어 라이트 어디서 본 적 있죠? 저번 제 M235 리뷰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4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된 것도 앞에 보시면은 헤드라이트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잖아요. 이제 새로 나오는 모델들은 이제 헤드라이트나 리어 라이트가 이렇게 꺾인 디자인이 채용이 된다. 마찬가지로 이 220 같은 경우도 이제 꺾인 선의 리어 라이트가 장착이 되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220 되어 있죠. 220i가 사라졌습니다. 이제 I는 전기차를 뜻하는 알파벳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BMW 220입니다. 220 M 스포츠. 자, 트렁크를 한번 볼게요. 올라가는 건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자, 그런데 어이, 어디 갔어? 버튼 어디 갔어요? 닫으실 때는 손으로 닫으셔야 돼요. 물론 트렁크가 무겁진 않습니다. 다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컴팩트한 이 시리즈임에도 불구하고 트렁크가 꽤나 깊습니다. 팔을 쭉 뻗어도 끝이 안 닿는 정도.
크게 들어가 있고, 옆에서 봤을 때는 이 정도예요. 애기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이 차 사이즈를 생각을 하시면 생각보다 트렁크가 잘 빠졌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골프백이나 뭐 낚시 가방 이런 거 어떻게 실어요? 사실 이 시리즈에 그걸 실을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만약에 실으셔야 한다면 여기 위에 보시면은 여기 레버를 당겨 주시면은 여기 폴딩이 이렇게 가능합니다. 저쪽도 폴딩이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길게 적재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닫으실 때는 여기를 잡고 딱 쉽죠? 이렇게 닫으시면 되고요. 자, 운전석 한번 볼까요? 자, 운전석의 경우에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예전에 리뷰했던 M235랑 사실 다를 게 없어요. 일단 일체화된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기본적으로 OS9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뭐가 버튼들이 많이 사라지고 깔끔한 디자인을 채용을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썬루프도 이렇게 개방이 가능한 썬루프가 들어갔기 때문에 차가 작아서 개방감이 좀 없지 않을까요? 답답하지 않을까요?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개방감은 상당히 좋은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2열에 앉았을 때는 무릎 공간은 요 정도, 주먹 공간이 하나가 아니라 한 두 개 정도 남아요. 그래서 사실 뭐 컴팩트카라고 하지만 전혀 뭐 뒷자리에 앉았을 때 불편한 건 없다. 충분히 2열도 드라이빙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BMW의 새로 나오는 모델들은 OS 8.5가 아닌 OS 9.0이 들어갑니다. 9.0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사실 BMW 내비게이션을 순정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잘 없었고 거의 휴대폰을 연결을 해서 이용을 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는 기본적인 내비가 티맵 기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휴대폰을 굳이 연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여기서 검색을 하시면 여기 앞에 보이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도 지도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좀 많이 특이한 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조그 셔틀 동그란 게 사라졌어요. 이제 터치 디스플레이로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에서 조그 셔틀을 이용을 안 해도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가 들어왔느냐, 비상등이 여기로 들어왔어요. 원래는 여기에 터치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게 누르기가 힘들다, 바로바로 누르기가 힘들다라고 하는 불만이 좀 있었는데, 이제 여기로 들어가니까 어떻게 되느냐, 자, 손을 잡고 있다가 그냥 손을 바로 내리기만 하면 돼요. 그럼 바로 여기로 손이 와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상 상황 시 굉장히 빠르게 비상등을 누를 수가 있다. 그래서 안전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글식의 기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반자율 주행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좀 달라지는데요. M 스포츠 디자인과 M 스포츠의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바로 스피커 차이입니다. 기본적으로 M 스포츠 디자인의 경우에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장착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 하이파이 스피커가 들어가고요. 이 차량은 M 스포츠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하만카돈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죠. 그래서 훨씬 더 음질을 좋게 들으실 수가 있고, 다음은 여기 paddle shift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 보시면 지금 새로 나오는 BMW 같은 경우는 paddle shift 왼쪽에 이 부스트 모드가 있어요. 이걸 3초간 꾹 누르고 있으면 10초간 이제 부스트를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게임 같죠? 그런 모드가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트에 요추 지지대가 있느냐 없느냐 정도의 차이가 있는 똑같은 차량이 이제 M 스포츠 디자인이고 가격이 360만 원 저렴해져서 4,990만 원, 이 차량은 5,350만 원. 그래서 사실 컴팩트카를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굳이 뭐 paddle shift 같은 것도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노래도 별로 안 들으신다 하시면 360만 원 저렴한 M 스포츠 디자인으로 가시는 거고요. 그리고 나는 음질 중요하다, 아니 당연히 운전해야 되는데 노래는 신나게 들으면서 가야지 하시는 분들은 M 스포츠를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는 진짜 내부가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이제 군더더기를 다 없애버렸어요. 사실 뭐 물리적인 버튼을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도 아직까지 계시지만은 BMW의 추구미를 예상을 하자면 굉장히 깔끔한 걸 선호한다 라는 게 점점 더 느껴지는 디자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다만 이 차량은 이제 2000cc고 twin power 터보차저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M스포츠랑 M스포츠 디자인이랑 제로백이 차이가 나느냐, 그런 것도 없어요. 다 똑같고 출력까지 똑같은 차입니다. 다만 3 시리즈랑은 다르게 이 차량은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고 only 휘발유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가성비가 되게 좋은 차량이고 아무래도 이 컴팩트카를 찾으시는 분들이 선택하기에 엄청 좋은 차다 보니까 아무래도 문의가 많겠죠. 그리고 신규 차량이다 보니까 처음 들어오는 물량을 선점을 하시려면 위에 있는 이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지만 초반 물량 바로 선점이 가능합니다. 특히나 이 썬더나이트 색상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쁘잖아요. <laughs> 사실 나는 좀 튀고 싶어, 난 차 출고하면 wrapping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이 색상을 선택을 하시면 굳이 그렇게 wrapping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을 정도로 굉장히 예쁜 색상입니다. 자, 빠른 재고 선점은 이 칸주임에게 연락을 주시면 빠르게 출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칸주임이었습니다.